오로라핑 코디네이션을 같이 해볼 거예요. 이걸 똑 하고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오로라핑이 머리는 예쁘게 돼 있지만 머리랑 옷이 없어요. 오로라핑은 지금 무도회에 가야 돼요. 우리 친구들 무- 오로라핑 뭘로 꾸며줄 거예요? 이 드레스 중에서. 인어공주 드레스. 인어공주? 인어공주 드레스를 뿅 하고 이쁜 리본을 뿅! 오로라핑 변신! 안 보인다. 작은 뿅!